십, 백십칠 번인데요. 이거 치환하는 문제예요. y는 얘인데 여기서 공통 부분이 나오잖아. 공통 부분에 t로 치환할 거예요. 그래서요. 원래 y라는 식은요. 마이너스 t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이 식을 정리하는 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. 전개한 다음에요. t에 대한 이 차식으로 정리하고 완전 제곱식 묶어주면 아 위로 볼록한 i가 나올 거야. 그래서 이 친구는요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이 꼭지점이고요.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범위값입니다. t로 치환했잖아. x는 범위가 없거든. 근데 t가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. 우선 그래프를 그려보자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반띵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꼭지점이요. 일, 마이너스 일이고요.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다. 그럼 이 그래프를 봐봐. 이 그래프는요. 마이너스 일보다 밑에 있는 값이 있어 없어? y 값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제일 작은 값이야. 그럼 t의 범위를요. 제가요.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하셔도 될 겁니다. 왜냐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있어 없어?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나왔어요. 그러면 원래 fx, 원래 fx y는으로 가봐. 제가 이거 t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지. 그럼 얘는요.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될 거 아니야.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됐지. 맞아? 마이너스 일보다 커. 그러면 최대값은요. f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원래 식이 아니라요. t로 치환한 식에 넣어야 된다는 거야. 왜냐면 t의 범위잖아요. t에 관한 그래프고요. 마이너스 일을 제가 여기다 넣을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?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문제가 어려웠던 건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십이지. 여기서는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. 그럼 내가 t로 치환한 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지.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예요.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. 완전 제곱식이지. t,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영, x는 일일 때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요. x가 일일 때 최대값이 얼마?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는 문제가 될 거예요. 한번 풀어보세요.